용량 없어서 <laughs> 녹화 꺼지자마자 밥 개많이 먹었고요. 이제 저장소를 좀 다른 데로 내부 저장소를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고, 얘도 금방 진화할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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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진짜 갈수록 예뻐. 약간 사, 야, 진짜 사람 되고 있어. 헐, 잠깐만, 대박. 헐, 나 소름 돋았어. 헐, 사람 되고 있어. 나도 같이 갈래요. 위험한 짓 하지 마. 바깥일은 나한테 맡겨줘. 이쪽도 아주 편리한데. 얘 근데 정신은 좀비인 것 같아, 아직. 그것도 충분해. 어, 진짜 인간 되고 있어. 오, 예뻐. 미친. 걸어봐. 아름다워. 잠깐만, 조사. 간호사실. 이보 환자들이랑 간호사실. 새 메일 통자. 데리러 가고 싶지만 무리일 것 같아. 좀비가 너무 많아. 그쪽은 괜찮아? 이쪽으로는 오지 마. 어? 오빠. 헐, 우리 막 행동장에 있는 것 같은데? 초록 열매? 악마 열... 아. 오. 밥 내놔, 밥 내놔. 얘 진짜 사람 되고 있구나. 대박이네. 랄랄랄라. 커플 티켓으로 이 티켓 예매해줄 수 있겠죠? 저기요, 말 걸지 말아줄래? 네. 이거 하면서 사람들 설렌다고 하던데. 오, 얘 뭐야. 마음에 들어. 오, 제일 마음에 들게 먹어. 오, 대박. 계속 먹일래. 얘가 햄버거, 약간 양상추 먹고 있는 것 같다. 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 아, 얘 다음 모습 보고 싶은데 내가 부족할 것 같다. 먹는 이렇게 먹고 있는 것 같아. 자, 나 이렇게 평범하게 먹는 거 좋다고 말이야. 알겠어? 어, 되겠다. 아싸. 아! 이 몸을 부른 게 너냐? 하. 음, 거기 있는 건 닌자. 이 몸의 바이블이지. 읽어도 되는가? 제일 맘에 들어. 잘했군. 이 몸의 자네를 스승님이라 부르마. 뭐 그러시던가. 응, 그럼 이 몸 다시 책벌레가 되겠네. 자주 만화 소설을 읽었지.
야, 뭐 타조냐? 야, 잠깐만. 약간 좀, 약간 타조 더하기, 어, 미친, 까, 까마귀였어. 잠깐만요. 저 못 볼 거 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니, 니가 원한다면 그, 그렇게 날아다니는 해. 일단 영화실 갈게. 살짝 좀 무섭다. 영화실을 찾았다. 오. 감염되면 실제로 좀비로 살아나는 것일까? 그녀의 병실로 돌아가자. 아니 좀 그런 삐딱. 어디 빼빼 삐딱하. 아이 터. 아니 분명 아까 전까지 사람 모습이어서 난 조금 좀 카와이한 모습이 나니까 기대했는데 왜, 왜 너가 나왔냔 말이야 이 자식아. 살짝 나 좀 실망. 좀 실망해. 이게 언제 와? 오야 근데 진짜 많이 했다. 어, 야 이제 다섯 개 남았어. 헐 대박. 자, 처음 모습. 약간 사람이었는데 좀비 되고 있었고, 얘도 점점 좀비가 되고 있고, 좀비. 모가리 떨어진 좀비. 요것들도 약간 아니었어. 다 몸이 분리되거나 막 뱀이 되거나 되거나 검열되거나 비정상이었는데 이서부터 약간 점점 상태를 갖추고, 얘도 약간 사람의 형태. 얘도 약간 사람, 얘 진짜 사람 형태다. 진짜. 아 근데 얘 이 모든 거 망치냐고 이 짹짹 새끼야. 밥 먹어. 영상 다섯 개, 엔딩에 다섯 개인가? 이것도 두 개는 더 있어야 되고. 외출이나 하자. 어서 크리.